시월 이십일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월요일 아침 출근 시간이시죠. 자, 이번 주 뉴욕 증시는 본격적 어닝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화면이 자, 이번 주부터 시작해서 자, 사 주, 오 주 동안에 엔비디아까지 나오죠. 중요한 경제 캘린더거든요. 자, 일단은 자, 돌아오는 주는 아시다시피 수요일 날 테슬라, 아이비엠, 그 앞서서 화요일 날 넷플릭스, 그 다음에 그 다음 날 목요일 날 인텔, 굵직굵직한 그 다음 주도 뭐 하이라이트죠. 메타, 알파벳, 뭐 아마존, 구글 같은 말이죠. 알파벳, 그 다음에 애플. 자, 요거 딱 보시면서 지금부터 준비된 뉴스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십일일 어, 화요일이죠. 넷플릭스 어닝 발표가 나오잖아요. 최근 주가 흐름이 부진한 가운데 시장에서는 매출 백십오억 이천만 달러, 이피에스는 육 불 구십육 센트 예상하고 있는데요. 매출은 일 분기보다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주당 순이익 기대는 지금 떨어진 상황이거든요. 자, 코카콜라와 지엠도 역시 같은 날 발표되죠. 화요일 날. 다음 날 이십일 수요일은 테슬라도 어닝을 발표합니다. 자, 일단 이번 달 인도량 되게 잘 나왔잖아요. 그리고 구월 말에 종료되었던, 그렇죠, 정부 보조금 때문에 앞당겨서 산 그 테슬라의 판매 실적이 그대로 어닝에 적용이 될 텐데, 문제는 자, 이후의 모습이죠. 자, 일단 일론 머스크의 대규모 자사주 매입 소식, 중국 생산 확대 소식 등으로 최근 월가의 시선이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도 주가의 회복 흐름을 보이고 있죠. 자, 무엇보다도 이 분기 실적 쇼크를 딛고 모멘텀을 살릴 수 있을지, 무엇보다도 일론 머스크 씨이오의 컨퍼런스 콜에서 무슨 말을 할지에 대해서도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같은 날 아이비엠도 어닝 발표를 하죠. 그리고 이십삼 일에는 인텔의 어닝 발표가 있습니다. 자, 중요한 어닝 발표를 앞두고 나서도 여전히 이번 주는 미국과 중국의 그 무역 분쟁 합의에 대한 걸로 집중해야 되는데요. 일단 월요일 날은 중국의 중요한 경제 지표들이 좀 발표되네요. 삼 분기 지디피, 구월 경기 선행지수, 미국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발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쭉 보시게 되면 변함없이 목요일 날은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 다음 금요일 날 미국의 구월 소비자 물가지수, 시월 제조업 피엠아이, 그 다음에 소비자 심리 기대 인플레 지수, 십일, 구월에 또 신규 주택 판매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본격적 어닝 시즌. 하지만 이거보다 시장에 더 관심 있는 것은 트럼프와 시진핑의 바로 무역, 관세 여기 부분이거든요. 집중하시면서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자, 비트코인의 파워가 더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일본 은행이 가상자산 보유 허용을 추진하고 나섰습니다. 근데 이에 반해서 조금 안 좋은 소식도 있는데요. 중국 정부가 스테이블 코인에 급제동을 걸었습니다. 일단 알리바바나 징둥닷컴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사업을 중단시켰습니다. 아마도 너무 급성장하는 것에 대한 굉장히 불편한 기색이죠. 자, 과연 애플은 에이아이에 대해서, 특별히 에이아이 시리에 대한 생각은 있는 걸까요? 끊임없이 인재를 메타에게 빼앗기고 있습니다. 진정성이 없어 보이는 거죠. 제가 음, 수업 때도 말씀드렸지만 엔지니어들은 돈 따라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이 회사가 진짜 자기들의 엔지니어, 자기들의 연구부서에 대해서 진짜 찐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우리 미주놀과 좀 똑같죠. 정말 주식 잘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미주놀의 채널은 존재하잖아요. 뭐 간첩들, 뭐 그냥 그 리딩만 바라는 애들, 좀 제발 좀 가라는데 안 가네. 그렇죠? 자, 세계 최대 의결권 자문사자 아이에스에스가 테슬라 주주들을 대상으로 일론 머스크의 일조 달러 보상안에 대해서 반대할 것을 권고하고 나섰습니다. 아마도 쉽게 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이야기인데 글쎄요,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미국의 대중국 견제 압박 속에 중국 기업 자회사인 네덜란드 반도체 업체죠. 넥스페리아를 둘러싼 중국과 네덜란드 간의 갈등의 불똥이 미국을 비롯한 전 세계 자동차 업계로 튀었습니다. 일단 넥스페리아 칩 공급 차질을 겪고 있는데요. 요거 별도 영상을 통해서 제가 또 여러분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이크론이 중국에서 손을 뗀다는 소식 전해드렸죠. 자, 엔비디아의 최신 에이아이 칩 블랙웰이 미국에서 처음으로 생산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요것도 여러분 좀 집중하셔야겠죠. 자, 지난번 뉴스에서 프랑스의 신용등급 하락에 대한 소식 전해드렸잖아요. 피치이에, 이제 피치에 이어서 이제 국가 신용등급을 평가하는 기관이 몇 군데 있잖아요. 굵직굵직한 피치, 에스앤피. 근데 피치에 이어서 에스앤피 글로벌도 적자 우려를 가지고 프랑스의 신용등급을 하향했다는 소식입니다. 굉장히 안 좋은 소식들이 좀 전해지고 있죠. 자, 미국 전역에서 주말에 No Kings 시위가 대규모로 지금 벌어졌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한마디 했습니다. 나는 왕 아니야. <laughs> I'm not king. Wow. 그러면서 자, 그 밑에 있는 이들도 어떤 얘기를 했냐면 프랑스, 어, 트럼프가 왕이었다면 셧다운은 지금까지 없었을 것이다. 이거는 이제 미 공화당이 얘기를 한 거거든요. 뭐 본인은 왕이 아니더라도 왕처럼 행동하니까 지금 뭐 좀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이 콜롬비아 대통령을 향해서 이건 마약 우두머리다, 마약 수장이다, 마약 퇴치 지원 중단을 천명하고 나섰습니다. 지금 돌아가는 판세가 좀 쉽지 않네. 무력 사용까지도 지금 거론되고 있는 분위기거든요. 들으셨죠? 그래서 뭐 한국에서 산 뭐 지금 뭐 이렇게 좀 뭐 물에 빠지고 뭐 난리도 아니던데, 일단 어찌됐든 미 전역에서 지금 왕은 없다, 반트럼프 시위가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는데 트럼프는 오물 폭격 영상을 올려 조롱하고 나섰습니다. 무슨 말인지 조금 들여다볼까요? 사진 하나 좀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미국 뉴욕 타임스 스퀘어에서 트럼프 대통령에 반대하는 No Kings 집회 참가자들이 미국에는 왕도 파시스트도 없다고 적힌 손팻말을 들고 있죠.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트럼프의 권위적인 정부 운영을 규탄하기 위해 조직된 이번 시위가 미 전역 이천육백여 명이 아니라 이천육백여 곳에서 수백만 명이 참여한 가운데 동시다발적으로 열렸습니다. 어저께 이에 트럼프는 자신이 왕관을 쓴 채 전투기를 몰며 시위대에 오물을 투척하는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 오른쪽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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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소셜미디어에 게시하며 시위대를 조롱했습니다. 아, 미국의 대통령이 이러시면 상당히 곤란하죠. 그렇죠? 이러시면 안 됩니다. 반성을 하셔야지. 네, 이러면 안 됩니다. 자, 젤렌스키가 미국이 하마스보다 더 강한 푸틴을 강하게 푸틴을 압박해야 된다라고 나서고 있는데, 일단 부다페스트 회담 참여 의지는 보여주고 있거든요. 근데 뭐 푸틴이 내 친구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그렇죠? 쉽지 않겠죠. 조금 전에 전해드렸던 콜롬비아 소식 조금 더 자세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자, 구스타보 페트로 콜롬비아 대통령을 불법 마약 지도자로 지칭하면서 미국이 콜롬비아에 제공해온 보조금과 재정지원을 전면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 트럼프는 페트로는 콜롬비아 전역의 대규모 농지에서 마약 생산을 조장하고 있다면서 지금 마약은 콜롬비아 최대 산업이 됐지만 이를 막기 위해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다라고 좀 주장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아시다시피 콜롬비아와 미국은 전통적으로 마약 퇴치에 협력해온 우방이지만 페트로 대통령 취임 이후 양국 관계는 눈에 띄게 지금 냉각되었죠. 미국은 지난 십오일 콜롬비아 등 오 개국을 마약 퇴치 비협조국으로 지정을 했는데 이후 미 국무부는 페트로 대통령이 뉴욕 시위 중 미군에게 트럼프의 명령을 따르지 말라고 촉구한 발언을 문제 삼아 그의 비자를 취소하겠다고 밝혔죠. 자, 지금 요게 어떻게 돌아갈지 어, 몇몇 분들이 어, 팀장님 뉴스는 경제 뉴스만 좀 전해주고 정치 뉴스는 안 해줬으면 좋겠는데요 라는 건의를 하셨는데, 여러분 그 정치가 미국 경제와 우리의 주식 투자에 영향을 미친다면 당연히 다뤄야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주식과 상관없는 일이라고 한다면 굳이 다룰 이유가 하나도 없죠. 콜롬비아뿐만 아니라 베네수엘라와 미국의 군사 긴장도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좀 보여드려야겠네요. 자, 요 사진이 뭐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소셜미디어에 미군이 어, 카리브해에서 마약 운반선으로 의심되는 반잠수정을 격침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여기. 근데 얘네가 이제 베네수엘라 거라 이거죠. 그래서 어, 지금 마약 단속을 명분사. 근데 이제 뭐 베네수엘라라든지 콜롬비아 쪽은 마약 단속을 빌미 삼아서 예전에 멕시코, 캐나다를 그렇게 했듯이 우리를 그렇게 한다. 아무런 근거가, 근거가 없지 않느냐라고 막 얘기를 하고 있는데 조금 지켜보면 이제 정답이 밝혀지겠죠. 자, 미국의 지역은행 부실 공포가 일단 하루 만에 진정되는 분위기잖아요. 하지만 월가는 아직 경계의 눈초리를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일단은 다이먼 회장도 바퀴벌레 한 마리 나오면은 어디가 더 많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막 지금 대출 기준이 느슨해질수록 어, 이런 사기 거래는 늘 것이다. 그래서 비은행 신용시장은 지나치게 불투명하다라고 얘기하고 나섰는데, 뭐 여기에 대해 일단 반대 쪽에 얘기를 하는 입장은 지역은행들 사이에서는 시스템적인 문제가 감지되지 않는다. 뭐 바퀴벌레 한 마리 나왔다고 해서 뭐 너무 그냥 싸잡아서 하는 건 문제가 있지 않느냐. 신용 뭐 리스크는 사실 개별 은행의 문제일 뿐이다. 전체를 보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일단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실 대출, 대출의 악재에도 불구하고 은행주들은 지금 반등에 성공하고 있는 것도 우리가 좀 지켜볼 텐데, 이게 고양이 반등인지 아니면 진짜 반등인지는 시간이 지나면 명확하게 밝혀집니다. 제가 계속해서 시간이 지나면 밝혀진다는 말을 계속 드리는 말씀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네, 지금으로서는 기다 아니다를 이야기하기 힘들 정도로 노이즈 가득한 뉴스들이 뭐 정치, 경제, 특히 주식 뉴스는 말할 것 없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따라서 섣불리 내가 좋아하는 기사만 딱 뽑아서 뭐 언론만 딱 뽑아서 했다가는 주식에 큰 코 다칩니다. 아셨죠? 지금은 공격적 투자보다는 방어적 투자, 잃지 않는 투자로 우리가 우리의 소중한 자산을 지켜가야 될 때입니다. 저의 이런 생각에 동의를 하지 많은 분들이 미국의 브이아이피 멤버십, 미주놀의 브이아이피 멤버십 가입하셨고, 약속대로 자, 이 영상 보이시죠? 자, 주목해야 될, 어닝 시리즈에 주목해야 될 종목들 제가 딱 뽑아서 올려드렸거든요. 보이시죠? 바로 브이아이피 멤버십 가입하시면 들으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